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나 지금 서림이 없을 때 뭐냐 인양이가 서림이 성대모사인데.
제가 한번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제가 진짜 극찬을 받았거든요.
요.
한번 스타트 하겠습니다.
네.
이건 뭘까요?
난 뭐 하나 했다.
죄송합니다.
방 팔게요.
주세요. 출발하시죠.
네. 어, 예.
망치 오늘 핑크 나시 입었더라 또.
보러 가야겠다.
아 보지 마.
그 혹시 핑크 나시가 망령을 하는 타임의 고정인가요?
어, 누구처럼 주동아리 맥이랑 똑같은 거예요.
할 말이 없네요.
어, 잠깐만 혹시 그 다섯 시 삼 분에 출발 가능한가요? 저 헤르무트 가야 돼요. 헤르무트.
아, 설마 오페별 없으세요?
아, 아직까지 안 나와가지고요.
와, 야,
진짜 그지 같은 헤르무트 너무 안 나와. 헤르무트 제발 좀 나와줘. 내가 잘못했어.
테스업에서 워로드 너무 좋아해 주는 것 같아가지고 워로드 좀 올리고 왔습니다.
뭐야?
아, 워로드 최고지.
근데 그 품백이라는 소리는 무슨 소리죠 그게?
날로
누가요?
아니
있던데.
와, 아니, 날먹이라니.
아 근데 약간 그때 이나영이 그 품질 백 띄웠다는 소식 듣고 저도 약간 눌러봤거든요? 어 저도 한 세 번 만에 구십팔 떠가지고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개꿀.
아, 뭐 여자친구가 재밌으면 하라고는 하는데.
아니 근데 이미 매벌 비용 생겼으면 해야지.
계속 안 떠 이거.
나, 야, 워로드 파티 누가 갈래요? 딜러 세 명 중에. 선장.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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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 저는 곡성군 기상캐스터만 있으면 됩니다.
에스더 조니나브는 크리도 아니다.
아니 그건 아니고.
자, 그 한 명 안 들어왔으면 빨리 돌아주세요.
죄송해요. 빨리 들어갈게요.
그 서림형 오기 전에 아까 조인양님이 성대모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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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방금 모터 달린 줄 알았네.
저 방금 전에 그 왕따 된 느낌 딱 들어가지고 이제 더 이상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에? 왜?
아 그 세상 모두가 나의 목소리를 들어주지 않는 저 피티에스디
아니야, 그거는-
아니,
와가지고.
난 내가 할 수 있는 최대의 리액션이었어요.
아,
조니님 오늘 방송 안 켰어요?
네, 오늘 비방이요 저는.
아, 예, 예.
이게 어 근데 망치형 했으니까 정화로는 안 들어도 되겠네요.
아, 그렇네 저쪽은.
아니 근데 정화론이 있는 게 나아. 왜냐면 이거 딱 넬라 딱 썼는데 만약에 그때 독 걸렸다? 그럼 십 초 내내 뭐 피 달아야 될걸?
망치 형이 좀 더 세밀하게 써주면 되지 않을까요?
잠깐만 잠깐만 세밀하게 써달라는 건 너 걸릴 때마다 써달라는 거잖아, 그지?
알짝달깔센.
아 이번에도 잘 부탁합니다 연희님.
아, 네, 네. 삼 법을 넣기 전에 바로바로 콜 드릴게요.
어, 뭐야?
어 근데 이거 왜 바드가 바뀌었죠?
아, 이장님 자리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뭐, 아, 원하는 대로 해드림.
아 근데 뭐 선장님도 어떻게 또 그 잘 부탁드린다 했으니까.
아 아니야 아니야 쫓개님도 잘 부탁드립니다.
왜 그러면 연희님하고 마러님이 붙어 있어야 돼.
아, 저도, 저도. 저도 근데 조인양님 좋습니다. 너무 저는 뭐 그거 없습니다 저도.
아, 저는 연희님이랑 마로님이랑 두 분 계시는 게 너무 보기가 좋아서.
어, 저도 저도.
조니님.
네.
죽어가는 것 같은데 죄송한데 죽었나요 목소리가?
확실히 공과사가 철저해.
조니님은 쉬는 날 뭐해요?
게임하고 영상하고 그렇죠 저는.
아, 목소리.
아니 무슨 수박 우리가 뭐 존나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 목소리야.
아니요 아니요. 저 진짜 괜찮아요 여러분.
웃어.
무서워하는 건 뭐야?
어...
아, 잠깐만.
지금 몇 시냐?
아, 아드 지금 다 써버렸네. 그 이래요 혹시 열일곱 줄 이난나 쓰실?
열일곱 줄 해죠?
나는 아, 제가 아들을 실수로 다 써버려가지고 좀 이따 딜 모을 때 제가 못 몰 것 같아요.
왜요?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상대적으로 손해볼 것 같아가지고.
아, 미안하다. 알바노 가자.
야, <laughs> 이거 뭐야? 나이스
원기.
필살 버서커 퓨리.
십억 나이스 조이냐. 어, 심장이 터질 것 같아.
아, 리액션 떤다.
지금까지 저런 리액션이 없긴 했지.
심장이 터질 것 같다니.
주면 주는구나 했지.
지금 저 눈치 주시는 건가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피해식이야.
저도 고마워했습니다 맨날.
마로 리액션이 짱이지.
마로 마로님 얼마나 칭찬 많이 해주시는데요.
리액션이 짱이지. 마로 칭찬 빼면 시체지.
저, 저, 저 칭찬 빼면 시체예요.
아, 인정 인정.
네. 야, 연인님 good.
와.
야, 야,
와, 조니님 밑줄 잔열인데 밑줄 잔열.
워로드 덕분이죠 다. 망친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짱연이님께 이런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아,
평소에 조니님 얼마나 방송각을 봤던 거야?
어, 저, 저, 본색을 드러냈구만, 본색을 그냥.
아니, 워로드 아, 워로드 맛있다.
아, 근데 워로드에서 너무 편한데? 또 이제 망치형 그 또 워로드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지금 딱 슬레이어도 어떻게 보면 삼 열 갈 수 있단 말이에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같이 가.
아,
그 대놓고 지금
이제 이제 계속 워로드로 알아.
아, 그런 느낌인데 이거.
카멘이 존나 어렵다고 했잖아 또.
야.
이 워로드가.
아, 워로드 든든하게 있어야 돼.
이게 망치 들고 오면 정색할 애들 몇 명 보인다 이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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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니, 다 좋, 다 좋아해, 다 좋아해.
형 저랑 드시죠 망치 형?
오케이 오케이.
어, 먼저 드세요 이따가.
아이.
근데 괜찮으신가요?
아, 괜찮아요.
아, 나도 나 버케 날리고 있었다 버케.
망치님!
망치 형.
버케 날리고 있었다고.
이거는 망치 형 경고 일 회 드립니다. 빡딜 간다, 빡딜 간다. 어? 아씨, 악몽 안 키고 때리고 있었네?
너무 슬레이어에 빠져있는 거 아니야?
슬레이어 돼버린 거 아니니 벌써.
다르시네요 뭔가.
게임 대충 하시네.
근데 약간 이게 또 좀 약간 건의할 게 있습니다. 이거 일 관문에서 악몽을 켰는데 왜 이 관문에서 왜 꺼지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거 인정.
아, 아. 카운터 한시 한시.
해줘 해줘.
망치형 경고 이 회입니다. 제대로 하세요. 망치형 경고 삼 회 받으면 퇴장입니다, 퇴장.
마로야 자꾸 그러면 도발 봉인한다.
오야 나이스 해충 제발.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내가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몇 명인데 제발 한 명만.
아, 미안해, 미안해. 나 신성로브였다.
없어, 성부 없어요. 알았어.
성부 없어, 성부 없어.
아니 성부 없다는 말 당연하게 안 해?
없어. 파폭 들고 왔어.
아야 잠깐, 야 파폭 성부 뭐 들었는데?
파폭, 암수, 아드.
파폭, 물약, 암수, 아드? 뭔 소리야 이게?
나네.
파폭하고 어떻게 암수를 같이 들어?
이 양반 로아 적었어? 파폭이랑 암수랑 같이 들 수 있지.
같이 들어지지, 같이 들어지지. 같이 들어지지.
아, 아 그래?
형 설마 모른다고 하지 마. 이거 진짜 설마 에이 오버지가 모르면 어떡해요?
난 컨셉이라고 난 믿어.
드립이었어 이거 드립이야.
졸라 말을 돌리네?
아니 칩이 내 건데 컨셉 가져가지 마 이다영.
이다영 그 바보 연기 서림형 거예요. 건들지 마세요.
내 거야.
<laughs> 바보 연기는 서림형 거야.
아, 아니 나 한번 걸릴게 여기. 어 잠깐.
아, 아, 야, 살리면 손보 손보 이다영 손보.
바로 잘 가라.
어, 나 은신 로브 수고.
아니 왜 손보를 안 써줘?
성보 없어 성보 없어 이 양반아 팝폭 들었어.
뭐야 피 채워준 거야 얘 지금?
오케이 딜. 야 서림아 고맙다.
아, 뭐야? 아 맞네.
딜이나 더 하자 야.
오 뭐야 딜 한번 더 넣을 수 있네.
아니 손보를 안 써줘.
아 저는 성보 없습니다.
서림이가 항상 크게 할 건 해. 서림이 약간 좀 킹메이커 그런 느낌?
네, 서림형이 최고예요.
걔는 항상 방송이 먼저야.
아니야, 저는 항상 전심전력으로 하고 있다고요. 근데 지금 손보 안 들고 온 이다영 때문에 죽었습니다.
야, 나 은신로브였다고.
왜 은신로브를 들었죠?
<laughs> 어이가 없네.
와, 이 파괴 스킬이 몇 개야 버서커? 진짜 많아졌다. 야, 뭐야 계속 잔열이야 이 양반. 또 잔열이야.
있으니까.
야, 이 삼관문 바뀐 거 같다.
아, 워로드 내부요.
아, 제가 내부 갈게요, 제가.
왜요?
왜요?
빠시겠다. 휴방이니까.
나 박수 칠 때 떠난다.
아니 진짜 진심 모드 존인이 멋있는데? 방송할 때는 겁나 대충하고 방송 끄고 정말 열심히 하는.
맞아. 혹시 조니님 지금 마이크만 하고 키보드는 다른 사람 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 확인할 방법이 없네.
잠깐만.
어 옆에 누구 있어요?
님 켜봐요. 옆에 성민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성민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뭐 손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야 근데 기상이 딜이 많이 까이긴 했다.
칼바람 데미지 몇에서 몇쯤 나와요 요즘에?
지금 맥댐이 삼 버블 기준으로 우리 팟 요 시너지로 지금 일 점 칠억 나오거든? 아드 빨고? 기존에는 이억도 봤으니까 좀 까이긴 했지.
음... 앞자리가 달라졌네.
나는 확실히 버서커 그 바뀌어가지고 너무 재밌더라고.
네, 편해졌어.
아 괜찮은데 테스트에서 있었던 문제가 그대로 느껴지긴 하네요. 이거 그 폭주 게이지 비기
아, 빡세죠?
그거 어디 갔지?
어, 여기 여기 있어요.
어 지진.
넬라.
와 넬라 넬라 반응 뭐야 이거?
별이라고 했죠?
아 별 별.
야, 별이요.
뭐야 뭐 오씨. 아, 이 스페이스바가 시합이 너무 작아가지고 살짝만 스쳐도 물려지.
저도 약간 이거 손가락 살찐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딱 큐더블유이에 손가락 얹어두고 있거든요? 근데 물려 그냥.
어. 그건 살찐 거야.
어? 여기서 공격 쓴다고?
아이고야. 뭐야 저기는
공격 쓰고 죽, 죽으셨는데.
선생님 저기서 공격 쓰고 죽는 건 뭐죠?
아니었나?
<laughs> 저 고이트롤 아닌가요?
던진 거 같은데?
약간 다윈상 노리시는 건가?
다들 너무 재밌게 게임하네.
아, 어, 거의 끝났어요.
자 이번 파티는 가디언의 수호로 안 날라가게 해줄게요.
아이소. 야 워로드 너무 좋다. 망치형 진짜 디트도 정말 잘하는데 워로드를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와, 진짜 그러니까 망치형은 약간 워로드가 어울리지 않나?
워로드 되게 듬직해.
근데 그 방송 닉네임이 망치인데 워로드 오라는 거는.
아니 뭐 워로드도 망치를 줄 수는 있지.
워로드도 망치 들면 되지. 야 확실히 버서커 패치되니까 서림형도 약간 빌록심 부리기 시작하네. 딱 앞으로 뛰어나오는 거 처음 봤어.
내가 어떻게 보면 폭주 게이지인데 이걸 이렇게 쓸 수 없어.
야 우리 반 어디 갔냐?
아이. 아 필버표는 아직입니다 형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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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서림 들어갔나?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야 나이스 나이스. 아이들 닦갈센 좋았다.
진짜 멋있게 들어왔다 방금. 와.
이거지 이거지.
야야 딜컷 딜컷. 야 딜 왜 이래 이거.
아 딜 하면 안 된다 이제. 딜 그래요?
백삼십오를 구해요. 서림형 그거 때리지 마세요.
아 폭주 게이지 한 번만 채우자.
아, 폭주 게이지. 서림형 윈드 블레이드만 쓰세요.
혹시 마운틴도 되니?
아 마운틴 오케이 마운틴까지 가능. 서림형 모션 봅니다.
오케이.
나 여기 여기 있으면 되잖아.
아 아이씨 빠졌다.
워로드 너무 좋고.
야,
나이스 나이스.
아니 살았죠.
야 살았네.
지금 내 나이 서른네 살 벼랑 끝에서 살아온 인생입니다.
과연 결과는?
이야 역시 워로드 워로드. 이야.
야 이십육 퍼센트.
달다 달아. 오! 연희님 찬란한 조력자 밑줄.
이야. 버서커 갑니다.
어, 진짜로 오세요.
아 아니요.
어 이거 주세요. 이거 워로드 이거.
망청 무럭무럭 잘하세요.
어, 네 번째 것도 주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
이건 안 주는구나. 나중에 망청한테 신방형이라 하면 되는 거예요? 신방형.
신방형.
욕 같지 않냐? 신방?
신방형.
신방형.
신방이랑 신방이랑은 다르지 않나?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번 주 좀 빨리 끝났네.
오십 분 걸린
아 이게 오늘
그러게요. 순식간에 잡았네.
음.